안녕하세요. 완전홀릭입니다. 대부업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막연하게 깡패, 조폭 등 무서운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니면 서민들 등골 빼먹는 고리대금업자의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사실 대부업은 정부에서도 그렇게 권장하는 사업은 아닙니다. 주변의 인식도 좋지 않고요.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연차가 된 대부업자지만 아직까지도 주변에 대부업을 한다고 얘기하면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특히 저는 부동산 담보대출을 취급하다 보니 근저당권 설정을 위해서 법무사한테 의뢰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나이대가 있는 법무사의 경우는 대부업체라고 하면 업무 수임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합법적으로 정직하게 성실하게 대부업을 운영하고 있는 대부업체 입장에서는 많이 억울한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과거 일부 대부업체들은 깡패나 조폭 등과 연결이 되어 있던 것도 사실이고 법정 이율을 초과하여 고리대금업을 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대부업이라는 게 애초에 음지에서 아름아름 해왔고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잘 안 가르쳐주던 사업이다 보니 정보의 비대칭성이 자꾸 커져가게 되고 이런 점을 악용하여 어떻게든 채무자에게 한 푼이라도 더 뜯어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대부업에 대한 허들이 굉장히 낮아졌고 인터넷을 조금만 검색해도 창업과 관련된 정보들도 많고 저 역시도 대부업 창업에 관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담보대출을 취급하는 대부업체의 경우 과거처럼 불법적인 추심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경매라는 법적 절차를 통해 원금과 연체이자를 모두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공부하면 누구나 대부업을 운영하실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는 일 인 은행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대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 대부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거의 모든 분들이 대부업법 관련해서 꾸준히 공부하면서 혹시라도 불법적인 요소가 있을지 항상 체크하면서 항상 합법적으로 운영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대부업체를 이용하는 고객, 즉 채무자분들도 대부업법 관련 지식이 상당히 많아졌으며 지자체를 비롯해서 금감원 등 대부업체의 불법행위에 대해서 신고할 수 있는 루트가 많이 생겼습니다. 미래에도 금융시장이 선진화가 되고 개개인의 금융지식이 지금보다 좀 더 함양이 된다면 안 좋게만 보이는 대부업의 이미지도 많이 개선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부업체가 꼭 필요할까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요. 신용대출이든 담보대출이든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보통 이런 의문점을 가지게 됩니다. 저도 과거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제 경우는 대출은 당연히 일 금융권에서만 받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대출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았고 카드론 등의 현금 서비스는 왜 있는 건지 이해를 할 수 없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학교를 졸업하고 회사에 취직해서 평범하게 삶을 살아온 분들이라면 아마 저와 비슷하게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평범한 직장인만 있는 게 아니라 사업을 하는 사람도 있고 정해진 직장은 없지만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 무직인데도 불구하고 돈이 들어갈 곳이 많은 사람 등 굉장히 다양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신용도, 직장, 전체적으로 크게 문제가 없는 분들인데 다른 대출이 많아서 디에스알 규제에 걸려서 원하는 만큼의 대출을 못 받는 경우 대부업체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부동산 구입 또는 전세 세입자에게 돈을 빼주어야 되는데 디에스알 문제로 대출이 안 돼버리면 소중한 계약금은 날아가 버리고 요즘 같은 시기에 전세 사기꾼이 되어버립니다. 두 번째로는 장사로 하신 커트. 두 번째로는 장사를 하시는 분의 사례인데 예를 들어 쿠팡에서 물건을 파는 일을 하시는 분이라면 보통 물건 판매 대금에 정산이 늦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보통 이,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 이분이 사업을 운영을 하려면 빨리 물품 대금을 정산받고 그 돈으로 새롭게 재고를 구입해야 원활하게 사업이 운영 가능합니다. 문제는 이런 경우에 일 금융권 이용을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경우에도 대부업체에서 선정산 등의 금융서비스를 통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부업체의 금리가 조금 비싸더라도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달금리와 리스크를 감안하면 사실 대부업체의 금리가 이유 없이 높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리는 입장에서도 금리는 높지만 사용기간을 짧게 가져간다면 절대적인 이자 금액은 생각보다 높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가끔 이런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 어려운 사람한테 고금리로 대출을 해주면 그 채무자가 계속해서 구렁텅이로 빠지는 게 아니냐라는 댓글을 다시는 분이 있는데요. 정상적으로 대부업을 운영하는 합법적인 대부업체는 커트. 정상적으로 대부업을 운영하는 합법적인 대부업체는 애초에 그런 분들께는 대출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대부업체 입장에서도 애초에 그런 분들께는 이자를 받을 수 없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리스크 값을 고려한다면 대출을 안 하는 게 돈을 버는 길입니다. 법정 최고금리가 연 이십 퍼센트로 강제적으로 고정이 되었기 때문에 합법적인 대부업체에서는 이런 취약계층에 대한 대출은 취급을 하지 않게 됩니다. 아마도 이런 분들은 정상적인 대부업체에서 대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불법 사채로 넘어가게 되는데, 불법 사채는 엄밀히 말씀드리자면 정상적인 대부업체가 아닙니다. 도매급으로 묶여서 같이 비난을 받는 게 상당히 억울한 거죠. 물론 앞으로도 대부업체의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가야 할 길이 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대부업자들이 계속해서 공부하고 합법적으로 운영하려는 노력을 한다면 분명히 미래에는 좀 더 개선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합법적인 대부업은 경제활동에 있어서 반드시 꼭 필요한 업종이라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